스마트리딩클럽입니다. 제가 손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또 며칠 동안 유튜브를 못 찍었었는데 손목 좀 수술 좀 하고 나서 해가지고 지금 다시 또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좀 소폭 하락을 해서 좀 출발을 한 상태이고요. 이번 주에 FOMC 회의록 공개가 또 있고 좀 굵직굵직한 기업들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박스권을 형성하든지 아니면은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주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폭 상승을 하든지 아니면 옆으로 좀 횡보를 하면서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번 주는 실적이나 FOMC 회의록을 좀 보면서 매매를 좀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우리나라는 좀 쉬어갔는데 중화권 시장에서는 오늘 좀 하락을 하면서 좀 마무리했죠. 그리고 중화권 시장이 또 미국 시장을 또 잘 따라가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 미국 시장이 내일 새벽에 어떻게 끝났는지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던 테마는 계속 똑같은 테마를 좀 볼 것 같아요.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는 태양광, 풍력, 수소, 원전 이렇게 좀 볼 것 같고요. 삼성 로봇 M&A, 그다음에 잼스 출시, 무인공장, 그다음에 LG 관련해서 유일로보틱스, 로보로보, 로보티즈, 에브리봇, 스맥, 퍼스텍, 휴림 로봇 등등 해가지고 로봇 관련주들은 워낙 많다 보니까 제가 적어놓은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들이 계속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M&A 관련해서는 삼성 스팩 주까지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주택공급 대책이 9일날 발표가 있었는데 이게 연기가 돼서 16일로 바뀌었죠. 비가 좀 많이 오는 바람에 좀 연기가 됐었는데 일단 16일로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자연과 환경, 범양건영, 덕신, 신원, NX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게임주도 저번 주에 한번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한번 반짝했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뉴스 붙여주면서 좀 올라오는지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게임주들은 메타버스, 그다음 NFT와도 좀 엮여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좀 봐야 하는 테마 중에 하나죠. 그리고 UAM 관련해서는 16일날 원희룡이 발표하면서 UAM 관련해서 발표를 한번 더 해주는지 좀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8월달에 UAM 관련법 발표했기 때문에 좀 같이 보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폐배터리, 2차전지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새빗켐이랑 성일하이텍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인데 움직임이 좀 상당히 좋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상장주에 대해서 매매를 따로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보실 분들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폐배터리에서는 NPC, 2차전지에서는 에코프로, 뭐 금양까지도 좀 볼 수 있겠죠. 근데 2차전지 관련주들은 대부분 세력주라기보다는 수급주 느낌이죠. 그래서 새빗켐, 성일하이텍, 금양 같은 경우에는 좀 지금 세력주 느낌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8번을 적어놓지 않았는데 8번에서도 좀 봐야 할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계속해서 에너지 문제가 되고 있죠. 관련해서는 석탄, 천연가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친환경 에너지, 삼성, 로봇, 주택 공급 대책, 게임주, UAM, 폐배터리, 바이오 섹터, 에너지 관련해서 이번 주 좀 볼 것 같고 내일도 좀 먼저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표적인 종목들 먼저 좀 볼게요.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날에, 목요일 금요일날에 목요일 한번 시세를 좀 주고 금요일날 갭상승을 했죠. 제가 수요일날 마지막으로 유튜브 찍었었는데 <clears throat> 요런 자리 좀 잘 지켜주면서 돌파를 하게 되죠. 돌파를 하게 되면서 좀 차트가 요렇게 좀 괜찮은 모습으로 좀 나오는 모습이 괜찮게 좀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를 돌파를 해주는 것은 좀 이날 목요일날에 좀 괜찮게 움직일 수 있는 계기가 됐지 않나. 다음에 동국 SNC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좀 저점을 올리는 상황인데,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명 에너지와 좀 비슷한 움직임을 하고 있죠. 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좀 박스권 형성하고 있는데, 박스권 형성하면서 요런 라인들 또 돌파를 하게 된다면 또 좋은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OCI, SDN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얘기를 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좀 오늘은 좀 패스하도록 할게요. SDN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런 자리 돌파를 하는지 좀 보면 될 것 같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그다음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지금 방산에 관련해서 좋은 뉴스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되게 큰 시세는 주지 못하더라도 한번 튀어오를 수 있기 때문에 당일 데이 트레이딩으로도 계속해서 좀 접근이 용이한 종목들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시세를 주고 버텨주다가 한 번 더 시세 주고 또 옆으로 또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한 번 더 시세를 주는지 좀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다음에 씨에스베어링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해서 움직임 좋게 가져가고 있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때 무상증자를 보지 않고 여기 싼바닥 자리 괜찮아 보인다 라고 얘기를 했었던 자리인데, 그러면서 좀 계속해서 움직임 좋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선취매를 했으면은 괜찮은 수익률을 얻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싼바닥 만들어 놓고 좀 괜찮게 움직여지고 있죠. 좀 크게 보면은 3바닥 자리로 좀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 제가 얘기했었죠. 장기 이평선 이거 뚫어주면은 한 번 더 시세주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480선 걸치고 있기 때문에 좋게 올라오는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브리봇, 퍼스텍, 로볼로보, 그 로봇주인데 로볼로보 같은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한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죠. 퍼스텍도 마찬가지고 에브리봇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요런 양봉 시가 깨지 않는 한 또 한 번 더 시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자리 기술적 반등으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퍼스텍과 로볼로보는 계속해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일로보틱스, 제가 이걸 얘기를 했었어요. 좀 괜찮은 자리인 것 같다. 몸통값 부근이죠. 이 장대 양봉의 중심값 부근 또 괜찮은 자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괜찮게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자, 위메이드맥스 좀 잘 버텨주는 모습이죠. 컴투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이 중심값 부근에서 잘 버텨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게임주들도 지금 한 번 더 시세를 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중 관련해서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런 자리 좀 지켜주고 장기 이동평균선 돌파하는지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주택공급 관련해서는 덕신, NX, 자연과 환경, 범양건영 중에서 범양건영이랑 덕신하우징을 좀 볼 것 같은데 지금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 놓고 이렇게 갭 떠가지고 장기 이평선 돌파를 하는지 좀 보면 될 것 같네요. NPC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좀 큰 틀을 보면은 또 괜찮게 또 움직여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런데 상단 또 돌파해준지 만원대 부근 돌파하는 게 일단은 제일 큰 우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너지 관련해서 천연가스 지에스이 지금 유럽 쪽에서 계속 문제가 되고 있어요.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차트 자리 보게 되면은 조정을 좀 많이 받은 상태이죠. 그러면서 저점을 올리면서 슬슬 올라오고 있는데, 같은 경우에는 121선 좀 돌파하면서 또 괜찮은 모습 보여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석탄 관련해서는 KPF 좀 보면 되겠죠. 그래서 최근에 또 KPF 이렇게 올라왔는데 한 번 더 또 요런 자리 또 지켜주면서 한번 튀어주는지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루도 준비 잘 하셔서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